해드리고 있습니다.
응? 어떻게 하지?
된 거야, 지금 된 거야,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닦았다. 이것도.
이모다, 이모. 이모다, 이모, 이모.
<laughs>
이모다, 이모. <laughs> 언니, 이렇게 찍어줘. 언니, 안녕.
이 밴드. 응? 아빠 좋아하는 거.
뭐, 어떤 거? 아빠 좋아하는 게 뭐야?
이거.
먹어.
이거 엄마가.
먹어.
엄마가.
이서야, 너 아빠가 좋아하는 것도 알아? 넌 진짜 대박인데 아빠가 너 대박인 거 몰라.
아빠 좋아하는 게 뭐야?
뭐?
아빠가 좋아하는 게 뭐야?
그래.
야, 여긴 없잖아.
이건가?
어?
이거야?
뭐야?
가자. 점심 뭐 먹지, 얘들?
할머니, 할머니 있어, 할머니. 할머니 찍어줘.
아빠 닭 한 마리 찾아달라 했는데. 왜? 저 저기서 튀긴다. 해 먹는다며.
또 왔어?
우리가 마셔.
됐어, 가자.
맛있어?
유준아. 감사합니다. 가자.
하나, 유준아, 맛있어? 맛이 없어? 맛이 없는데 왜 먹어?
여기서 먹을까? 아우, 뭉치야, 너는 진짜. 일로 와. 내가 말한 게 뭔지 알겠지? 수연을 가르쳐야 될 것 같아, 아니. 가자.
아씨.
일로 와.
아까워. 유준아, 네가 좀 흘려라.
유준이는 흘려도 되는데 흘리면 돈이 창피해서 그걸 못 올려.
<laughs> 야, 유준아, 잠깐만, 너 귀에 이거 뭐냐? 어? 너 피어싱 했냐? <laughs> 너 씨. 귀에 이거 뭐야? 빨리 가자.
아니야.
어머니 안 오신다?
반찬 가게에서 먹는다. 내가 데려가. 준아.
<coughs>
준아, 일로 와.
어디 맛있어?
응.
<laughs> 어이씨. 칼국수 먹으러 가자.
우리 그때 먹었던 데가 여기야.
엄마.
자, 내가 먹는 거. 이수미 6,000원.
고마워.
이수미 6,000원 현금 있어 없어? 봐봐, 이거 엄마 이수미 줘, 이수미 줘, 이수미 줘. 이제 고깃집 같은 데. 이거 윗집으로 하기로 했어.
뭔 소린가 했네. 윗집 아빠가 속이야. 아빠가 속여놨어.
이수미 삼촌 속이라도 싸야지 계속.
너는 그리가 먹어.
맨날 이수미 삼촌. 아, 이거 고마워요.
이거 우동.
이거 두 번째잖아.
뭐야?
Do you just feel like there is no air left to breathe? Do you just